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유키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야, 아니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많은 분들이 유키스 보러 이렇게 오시지 않습니까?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크리스마스가 내일 모레니까 팬분들만 크리스마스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추우니까.
어, 일단 굉장히 추운데도 이렇게 유키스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아, 감사합니다. 네, 항상 즐거, <laughs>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최고!
저희 유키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야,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제 이천십삼 년도가 다가오고 있습니까? 어떻게 활동하실 거예요? 이거 궁금해요. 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또 한국 팬 여러분들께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네.
또 한국을 제외한 또 나머지 모든 나라에서도 많은 사랑 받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해외에서 난리가 났잖아요. 박수 한번 쳐주시다. 이게 한류 스타 아니겠습니까? 좋아, 좋아, 좋아. 분위기, 분위기 좋은데 네. 춥, 춥잖아. 다음 노래 어떤 노래로 이 차가운 분위기를 녹여주실 거예요.
어, 차가운 분위기를 따뜻하게 발라드를 준비했거든요.
네. 그렇죠. 발라드 좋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소리만 지르면 우리 유키스 오빠들이 걱정하지 마. 따뜻하게 해줄 거야. 알았죠? 자, 여러분들 큰 박수로 유키스 무대 계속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예!